오십구 년 돼지띠들이 사월, 오월, 유월에 이러한 마음이 생겨나고 있다면 이제 운이 좋아질 일만 남은 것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서 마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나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나의 지혜를 빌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명성이 높아지니 사회에서도 아직 찾는 곳이 많습니다. 오십구 년생들은 지금의 나이에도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지혜롭게 대처를 하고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하며 사회생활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해나가게 될 것입니다. 늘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노력하고 있으니 평탄한 사월, 오월, 유월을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는 봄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희망했던 모든 일들이 잘 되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 새롭게 돋아난 새싹처럼 징그럽고 행복 가득한 사월, 오월, 유월을 맞이하세요. 이번 영상은 오십구 년 돼지띠들이 지금은 돈과 명예가 꽉 막혀 있다면 놀랄 일이 생겨난다는 주제로 사월, 오월, 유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우선 초운과 조언, 재물운, 직업운, 건강운, 그리고 가장 조심해야 할 것, 반드시 잡아야 할 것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사월, 오월, 유월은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첫 번째, 사월, 오월, 유월의 총운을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의 급한 성격으로 인해서 나쁜 결과를 초래할 우려가 있는 시기입니다. 무리하게 한꺼번에 일을 추진하려고 하여서 계획된 일이 숲으로 돌아가는 경우까지 나타날 수 있으니 일정을 무리하게 잡기보다는 차근차근 한 단계씩 나아가는 것이 더욱 좋은 시기입니다. 사월, 오월, 유월에는 조금 천천히 가시더라도 꼼꼼하게 과정을 살펴보는 자세를 가져야 하며 문제가 생기더라도 차분하게 해결해 나가는 자세가 필요할 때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행동하기보다는 남의 조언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이로울 것이니 일이나 사업 역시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할 때이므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중시해야 하겠습니다. 새로운 희망이나 목적을 향해 나갈 때이니 힘들더라도 조금 더 전진을 하도록 하십시오. 두 번째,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활동력이 증가해서 새로운 일을 벌이시거나 확장을 하려는 의욕이 지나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절제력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욕구와 자신감은 자만심으로 변질이 되어서 실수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지나치면 모자란 것만 못하다는 말을 명심을 하시고 초심을 잃지 말고 안분지족하는 자세로 생활을 하셔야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것입니다. 사월과 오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월에는 여러분들의 소신대로 행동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귀가 얇아져서는 될 일도 풀리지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는 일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하는 바에 따라서 행동을 한다면 그만큼 행운도 따릅니다. 오월은 행운이 가득한 때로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과감하게 추진하기에 좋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지금 있는 곳에서 이동할 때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먼 곳으로 여행을 계획하기에도 좋을 때입니다. 유월에는 기대하고 있던 일이 진척이 없지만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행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어느 한 곳에 집착을 하면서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열린 마인드를 가지고 주변 상황에 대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곳에 자꾸 빠져들게 되는 시기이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재물적으로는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듯이 인내하고 성실하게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얻을 수 있는 시기이므로 꾸준한 수입을 챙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라면 순풍에 돛을 단 듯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서 기대 이상의 수입을 챙길 수 있을 것이며 투자를 통해서 적지 않는 수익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만 귀가 솔깃한 정보라도 재정에 무리가 가거나 빚을 낼 정도로 과욕을 부린다면 위험하므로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투자를 해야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돈만큼 경조사와 같이 대외적인 일들로 나갈 돈이 많아지겠으므로 지출에 대한 관리에 신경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사월, 오월, 유월에는 소띠와 뱀띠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재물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모자라거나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채워주는 사람들이니 가까이 하면 좋습니다. 서쪽과 남쪽은 사월과 오월, 유월에는 여러분들에게 재물운을 올려주는 방향입니다. 일과 관련해서 서남쪽에서 활동을 할 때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노력은 언제나 배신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직업적으로는 여러분들의 명예가 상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직업적으로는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 이름이 알려지는 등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놓았던 노하우가 드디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시기이니 주변에서도 칭찬이 자자해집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직자라면 일자리를 구하려는 마음만 간절하다면 직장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직은 신중히 생각을 하십시오. 그리고 가깝지 않은 사람에게는 이직이나 구직에 대해서는 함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자신을 낮추고 현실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여서 움직이는 것이 후회를 방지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다섯 번째, 건강적으로는 잔병치레로 인해서 고생할 시기입니다. 큰 질병은 걸리지 않겠지만은 운동 부족으로 인한 체력 소진을 호소할 수도 있겠습니다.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을 것이며 규칙적인 생활로 건강을 다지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기나 신경성 계통의 질환에 취약해지는 때이므로 주의를 하셔야 하고 예기치 못한 사고수가 있으니 각별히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질병에 대해서는 아주 기본적인 위생상태만 잘 유지를 하신다면 아무 탈이 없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사월, 오월, 유월에 가장 조심을 해야 하는 것은 계획에 없던 일들이 발생이 되어서 당황스러운 상황에 처할 수 있으므로 더욱 조심을 해야 할 것이며 달콤한 유혹이 있는 사기성이 있는 일은 처음부터 절대로 관심을 갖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자만하거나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어서 낭패를 당할 수 있으므로 금전적인 거래나 자산관리 그리고 여러분들의 명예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주의가 필요할 때입니다. 사월과 오월, 유월에는 무엇보다도 무리한 행동을 삼가하시고 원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꼭 잡아야 할 것은 자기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자신의 능력과 욕구에 대해서 발견을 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양한 분야보다는 본인 스스로 관심이 가는 분야에 뛰어난 성과를 거둘 수 있으므로 시행착오를 줄이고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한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도록 고민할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사월, 오월, 유월에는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말고 단호한 실천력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때 성공의 길이 다가옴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사월, 오월, 유월을 맞이하면서 오십구 년 돼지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렸기에 모든 오십구 년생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